상천하지 미의 여신 성령님. 성경에는 성부와 성자 그리고 성령 삼위일체의 하나님이 나온다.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믿는 자라면 성경에 나타난 성령이 구체적으로 누구이며 어떤 다양한 사역을 하는지 꼭 이해할 필요가 있다. 특히 주님의 재림과 관련하여 성령에 대한 이해는 필수적이다. 그럼 성령에 대해 살펴보자. 일. 성령은 누구이신가? 첫째, 삼위일체의 한 분이시다. 에베소서 사 장 사 절에서 육 절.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성령은 성부, 성자와 더불어 삼위일체의 존재자이시며 전지전능하신 신이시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삼위일체라고 해서 몸이 하나라고 주장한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도 한 분, 성령도 한 분, 성자도 한 분이다. 부부는 일심동체라고 해서 몸이 하나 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하나라는 뜻이다. 그처럼 성부, 성자, 성령은 서로 형상이 다른 각기로 존재하시지만 사랑, 심정, 뜻, 진리, 선, 행동이 일체된 삼위일체로 존재하고 계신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몸이 하나라는 뜻이 아니라 뜻과 사랑과 심정이 하나라는 뜻이다. 만약 삼위일체가 한 몸이라면 모순이 생긴다. 요한복음 십사 장과 십 장에 예수님께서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보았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라고 말씀하셨기에 삼위는 한 몸이라고 주장한다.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네가 나를 알아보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그러나 삼위가 같은 존재라면 모순이 생긴다. 일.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재림의 그날과 그 시는 아버지만 알고 아들은 모른다고 나와 있다. 같은 몸인데 하나님은 아시고 예수님은 모를 수가 있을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이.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이 나온다. 같은 하나님이라면 생각만 하면 되지 왜 기도를 했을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삼. 디모데전서 이 장과 마태복음 삼 장을 통해서도 하나님도 예수님도 성령님도 각각 존재한다고 나와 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둘째, 하나님의 영이시다. 이사야 십일 장 이 절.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성령은 하나님의 능력의 거룩한 영, 불같은 영, 영광의 영, 지혜의 영, 총명의 영, 모략의 영, 재능의 영, 지식의 영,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 깨끗한 하나님의 영이시다. 셋째, 모성신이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일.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 즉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여 만물을 다스리게 하자고 말씀하셨다. 여기서 우리란 단어는 단수가 아닌 복수의 의미를 지닌다. 하나님이 혼자 창조하셨다면 단수인 내가로 표현했어야 되는데 우리라고 하셨기에 생명을 같이 만든 대상이 있다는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라고 했을 때 우리에는 천사가 포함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천사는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자들을 섬기는 존재자이기 때문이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도 나와 있듯이 생명을 만드는 일은 생명을 창조하는 능력이 있는 자와 함께하는 것이 이치이다. 부부가 결혼하면 남자가 아내에게 우리 같은 예쁜 자식 낳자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성령님께 우리 같은 남자와 여자를 만들자고 한 것이다. 그러니 성령님은 여성신임을 알 수 있다. 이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수님을 아들로 표현한다. 그러면 성령에 대한 표현은 없을까? 히브리서 팔 장 오 절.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팔 장에서 땅에 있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이요 그림자라고 했다. 이 땅의 가정구조가 천주가정의 축소판이다. 이 땅 가정의 구조가 아버지, 아들, 어머니로 되어 있듯 천주의 가정구조도 성부, 성자, 성령으로 되어 있다. 고로 성부는 하나님이요, 성자는 예수님이요, 성령은 모성신이다. 이 세상이나 저 세상이나 동일한 법칙과 이치로 존재하는 세계이므로 이 땅에서도 성별이 구별되어 있듯이 저 세상에서도 중성은 없고 남자 아니면 여자이다. 이. 성령의 사역을 살펴보자. 일. 진리의 신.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이. 증거의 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삼. 감동 감화의 신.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일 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사. 지혜의 신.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 어떤 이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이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이사야 십일 장 이 절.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오. 예언의 신 계시의 신. 누가복음 일 장 육십칠 절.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사도행전 십구 장 육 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육. 담대의 신 용기의 신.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칠. 능력의 신. 분별의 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 절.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팔. 통달의 신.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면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야 한다. 하나님의 마음은 인간의 지식과 지혜로는 알 수가 없다. 그러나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심정까지도 통달한다. 오직 성령을 받아야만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다. 구. 치유의 신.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십. 질서의 신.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십일. 인격의 신. 로마서 삼 장 사 절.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 함을 얻으시고 판단받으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십이. 위로의 신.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십삼. 성결의 신. 로마서 일 장 사 절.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십사. 깨달음의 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십오. 미의 신, 아름다움의 신. 시편 이십칠 편 사 절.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십육. 사랑의 신, 애정의 신, 화평의 신, 자비의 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십칠. 온유의 신, 겸손의 신, 절제의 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삼 절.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십구. 부지런의 신, 긍휼의 신. 로마서 십이 장 팔 절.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이십. 흥분의 신. 학개 일 장 십사 절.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이십일. 영감의 신. 역대상 이십팔 장 십이 절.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이십이. 언변의 신. 고린도전서 일 장 오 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이십삼. 출산의 신. 창세기 이십 장 십칠 절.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이십사. 통변의 신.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삼 절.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이십오. 순종의 신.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삼. 성령을 받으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 첫째, 우리 영육에 각종 변화가 일어난다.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 몸에는 뜨거운 현상이 일어나고 진동이 일어나고 방언을 하고 환상을 보고 꿈을 꾸고 계시를 받고 예언을 하게 된다. 이런 목적 때문에 하나님은 자신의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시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게 하신다. 둘째, 성령의 은사를 받아 능력을 행하게 되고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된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십일 절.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역사로 갖가지의 은사가 일어난다. 한 사람이 다 받는 것이 아니다. 개성체로 각각 받는다. 사람의 몸에도 각 지체에 해당되는 일이 각각 있듯이 성령도 한 성령께서 모든 자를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각자에게 개성대로 다 주신다. 이렇게 각자가 성령의 은사를 받아서 주님이 원하시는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와 각 사명의 수십 가지 열매들을 맺어야 한다. 성령을 받아야 성격을 고칠 수 있다. 거친 마음이 없어지고 사랑과 용서의 마음을 갖게 되며 주님의 성품으로 변화를 받게 된다. 셋째, 복음을 전하게 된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사도행전 육 장 십 절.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이천 년 전 예수님을 제대로 깨닫고 받아들였다면 예수님은 돌아가시지 않고 복음으로 성령의 역사를 진행하셨을 것이다. 그러나 십자가 사건 이후 예수님은 더 이상 이 땅 가운데 계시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육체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다. 그리하여 진리의 성령을 받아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게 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모든 것을 증언해준다. 특히 주님을 증언하게 된다. 베드로도 오순절에 성령을 받고 삼천 명을 회개시키고 세례를 주었다. 넷째, 못했던 것을 하게 되고 큰 일을 하게 된다. 다윗에게 하나님의 신이 임하였기에 다윗은 사자 입을 찢었고 이스라엘 민족의 운명을 좌우시키는 골리앗을 쳐 죽였고 블레셋 대군과 싸워 이겼다. 삼손과 기드온에게도 하나님의 신이 임하니 자기 민족을 쳐들어온 자들을 하나님의 신의 능력으로 하나님과 함께 쳐부수고 멸망케 하여 사십 년 동안 민족을 화평하게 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큰 일을 하게 된다. 다섯째, 사탄을 다스리고 쫓아낸다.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사탄을 다스리고 쫓아내야 된다. 성령을 받아야 형제들에게 붙어 살면서 괴롭히는 사탄을 쫓아내고 형제를 이끌어내줄 수 있다. 말세의 성령은 신형 무기와 같다. 무기가 없으면 사탄과 싸워서 이길 수 없다. 고로 성령을 귀히 보아야 된다. 그리고 성령은 마치 만리 길을 가는데 아주 좋은 세단차와 같다. 또한 성령은 힘이요 능력이요 불과 같다. 고로 악인과 가시덤불 같은 것을 완전히 태워버리신다.
여섯째, 스스로 열심히 하게 된다. 은혜를 받으면 건장한 말처럼 스스로 잘 뛴다. 엔진에 시동이 걸려있는 차와 같아서 밟기만 하면 잘 달린다. 은혜의 불과 성령의 불이 꺼진 자는 엔진이 꺼진 차 같아서 달릴 수가 없고 늘 그 자리이다. 결국 힘들게 끌고 가야 된다. 사. 그럼 어떻게 해야 성령을 받을 수 있나? 첫째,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받을 수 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사 절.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사도행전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성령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회개하는 조건으로 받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인간이 원한다고 받을 수도 없고 돈을 주고 살 수도 없다. 모든 성령의 역사는 주님이 직접 주관하시고 집행하신다. 그 시대의 사명자를 통해 전하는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물로 거듭나게 되고 순종함으로 성령으로 거듭나게 된다. 둘째, 진정으로 슬피 울며 자기 지은 죄를 깊이 회개해야 받을 수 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회개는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다. 홀이라도 남김없이 모두 다 회개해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의 신이 임하고 깨끗한 성령님께서 역사하신다. 회개하지 않고 성령을 구하면 주시긴 하지만 찬물을 받아놓은 그릇에 그대로 뜨거운 물을 붓는 것과 같아서 그 성령은 곧 식고 만다. 물을 부어줬는데 밑 빠진 독이라 새어나가는 것과 같다. 그렇다면 성령을 받기 위해 수고한 노력은 아무 소용이 없게 된다. 셋째, 주님을 사랑할 때 받게 된다. 하나님은 사랑 때문에 세상을 창조하였고 사랑 때문에 사람을 창조하셨다. 예수님을 보내신 것도 사랑해서 구원하기 위해 보내주신 것이다. 주님은 사랑으로 오셨기 때문에 사랑으로 간구할 때 가장 빨리 들어주신다. 성령은 불과 같다. 이 성령의 불이 우리 마음의 사랑의 불과 만날 때 폭발적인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졌을 때 주님을 뜨겁게 사랑한다고 고백하면 성령의 불이 붙게 된다. 먼저는 하늘 사랑에 눈을 떠서 하늘 사랑부터 해야 한다. 넷째, 기도를 많이 하고 말씀에 몰두해야 받을 수 있다.
은혜와 성령의 불도 자신이 뜨겁게 받으려면 먼저는 말씀으로 거듭나고 기도를 많이 해야 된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도해야 하나님께서 성령을 물 붓듯이 쏟아 부어주신다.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사탄과 귀신을 물리쳐야 온전한 성령을 받을 수 있다. 다섯째, 간절히 애원해야 받을 수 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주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신다. 성령이 아니면 안 된다는 절박함을 깨닫고 그것을 간절하게 원해야 된다. 그렇다면 재림 때 성령을 부어주시는 이유는 무엇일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은 재림하시면 예수님의 신부로서 온전하고 흠없는 자만 데리고 가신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처럼 온전하라 말씀하셨다. 이는 인간의 노력만으로는 온전해질 수 없다. 예수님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온전해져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셨다. 물은 말씀이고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다. 주님은 사랑으로 구원하시고 성령님은 감동시키시고 할 일을 하게 만드시고 하나님은 능력으로 우리들의 육체에 그 영을 부어주시어 하늘나라의 영의 형체를 입도록 변화시켜 주신다. 우리의 영은 하늘나라의 형체, 즉 천사나 주님 같은 형체로 변화를 받게 된다. 우리의 모든 죄악과 육성을 태워버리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새롭게 변화시키신다. 그래서 우리의 육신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만 살게 된다. 결론. 지금은 성령을 충만히 받아야 하는 때이며 성령의 불이 식어서는 안 된다. 가만히 있으면 점점 성령의 불이 식어지며 결국 성령의 불이 꺼지게 된다. 성령의 첫사랑이 식어지면 불같은 마음이 차갑고 냉랭하게 변하며 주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으로 감사하고 기뻐했던 마음에 걱정과 근심, 주님을 향한 불만과 불평이 생기게 된다. 한번 잃어버리면 다시 찾기가 힘들어진다. 그러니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쉬지 말고 계속 기도하고 더 온전한 성령을 받기를 간구해야 한다.